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 시장 속 숨은 흐름을 짚어드리는 코인 트레이더 한강식입니다. 자, 현재 시간 9월 21일 오전 10시 33분에 제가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옴니네트워크 코인이 전일 대비해서 약 1.8% 정도 음봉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히 옴니네트워크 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금일 새벽에 입수한 해당 코인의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 문서를 바탕으로 최소한 손실을 줄이고 털고 나올 수 있는 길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참고 말씀을 하나 드리자면 해당 문서는 재단 측에서 곧 발표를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오늘 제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먼저 공유도 해드릴 거니까요. 지금부터 영상에 5분 정도만 집중을 부탁드리면서 우선 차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코인판에서 의미 있는 상승을 만들려면 반드시 초반에 누군가가 크게 매수를 걸어줘야 됩니다. 자, 여기서 말한 누군가가 바로 세력들이죠. 소규모 투자자들이 아무리 매수를 해도 코인의 단가는 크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재단이나 세력 쪽에서 의도적으로 크게 매수를 걸어줘야지 자연스럽게 소규모 투자자들이 따라 붙는 그런 구조가 만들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큰 매수 이후에 매스컴이나 각종 호재 뉴스가 붙으면서 단기 급등이 발생을 하고 결국 그 고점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넘기고 급락을 유도한다는 겁니다. 이게 흔히 말하는 마지막 설거지죠. 자, 그래서 제가 강조를 항상 드리지만 출처를 알 수가 없는, 즉 겉으로 보이는 호재만 믿고 움직이시다가 크게 낭패를 보기 십상입니다. 자, 그렇다면 현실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가 남아있는데요. 바로 이 세력들의 흐름에 탑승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세력이 목표로 잡은 구간을 미리 계산을 해서 그보다 살짝 아래 단계에서 예약 매도를 걸어두는 겁니다. 하지만 나는 욕심부려서 더 위에서 팔 거다 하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애초에 그건 불가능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세력이 원하는 구간까지 도달하게 되면 그 위에는 이러한 막대한 물량을 받쳐줄 힘 자체가 없기 때문에 거기서 매도하는 분들은 전부 물리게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털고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언제 다시 찾아올지 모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전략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바로 이 세력들이 매도할 구간을 미리 파악을 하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그보다 낮은 구간에서 예약 매도를 걸어둔 겁니다. 그러면 차트가 갑작스럽게 움직여도 여러분들은 안전하게 털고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하나 발생하게 되는데요. 바로 이 세력들의 목표 구간을 개인 투자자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죠? 이건 락업 해지 시점과 소각 일정 그리고 시장에 흘러나오는 뉴스 타이밍까지 모두 다 정교하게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는 정보와 경험이 없으면 사실상 불가능 가깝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이런 타점과 내부 일정을 제가 직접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소통방에 제 영상을 보고 입장 링크를 받으신 우리 600분에 육박하는 구독자분들이 계신 소통방입니다. 실시간으로 같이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혼자서 불안하게 시장을 지켜보는 것보다 훨씬 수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금일 소개해드리고 있는 코인처럼 이미 많은 분들이 물려있는 종목은 정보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곧 손실과 좋은 결과를 가르는 기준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긴급하게 새로 입수한 정보들은 해당 소통방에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영상을 찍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해당 소통방에 계신 분들이 가장 빠르게 먼저 정보를 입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정책 때문에 해당 영상에서 공개가 힘든 부분들도 해당 소통방에서는 과감 없이 공개를 하고 있다는 것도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해당 소통방에 입장하는 방법은 아래 제 직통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한 대로 순차적으로 초대 링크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안내 말씀을 드리자면 해당 소통방에 입장을 할 때 어떠한 요구 조건 없이 100% 무료로 투명하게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제 직통번호로 부담 없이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핵심을 정리를 해드리자면 첫 번째로 금일 소개해드린 해당 코인의 lockup 해제와 토큰 소각 일정은 이미 공식 문서로 잡혀 있습니다. 자, 이건 다르게 말하면 현재로서 차트는 거의 80% 이상 무너졌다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단순 호재 뉴스에는 절대로 휘둘리지 마시고 재단 일정에 맞춰서 체계적으로 계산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세력의 목표 구간보다 살짝 아래 단계에 예약 매도를 걸어두는 게 유일한 탈출 전략입니다. 자, 결국 코인은 정보와 타이밍 싸움입니다. 검증된 정보와 올바른 타이밍을 잡은 사람만이 손실을 막고 오히려 새로운 기회로 전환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은 무조건 액션 작게라도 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약 매도를 걸어놓는 것만으로도 나중에 후회하는 상황을 막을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앞으로는 이러한 위험 종목들을 애초에 고르지 않도록 제가 알려드릴 필터링 기준도 소통방에서 면밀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가야겠죠. 금일 입수한 해당 코인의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 문서를 여러분들과 함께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문서에는 lockup에 해제되는 수량과 일정, 그리고 토큰 소각 계획과 재단 측에서 해당 코인의 앞으로의 운용 계획까지 모두 상세하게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lockup 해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lockup 해제는 말 그대로 잠궈놨던 코인 물량이 시장에 풀리는 날을 뜻하는데요. 특히 초기 투자자나 기관이 들고 있던 대량 물량이 시장에 한꺼번에 풀리기 때문에 시장에 주는 영향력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코인 소각이란 거는 코인을 시장에서 없애는 걸 뜻하는데요. 말 그대로 영구적으로 폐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공급량은 줄고 희소성은 반대로 올라가겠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가격도 덩달아서 상승하게 됩니다. 자, 그럼 전략은 심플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금일 소개해드리고 있는 문서를 바탕으로 lockup 해제와 토큰 소각 일정 전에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되겠고, 강한 상승이 나올 경우 일정 구간에서 분할 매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물량은 시장 반응에 초점을 맞춰서 유동적으로 정리하는 편이 가장 안정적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 문서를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죠? 현재 공개가 되었으나 일반적인 검색으로 쉽게 나오지 않는 일정, 즉 흔히 퍼지는 정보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해당 영상에서 원본을 공개하는 부분에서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제가 문자로 한글 번역이 완료된 번역본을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제 개인 번호로 숫자 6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은 잡다한 긴 말 없이 깔끔하게 재단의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문서를 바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금융시장에서 주목받는 코인들을 분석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해당 사이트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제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일체 조작이 없는 실존하는 사이트입니다. 뭐 네이버나 다음, 구글 이런 곳에 검색하시면 제일 상단에 뜨는 실존하는 사이트란 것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제 이름 한강식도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제가 벌써 우리 구독자분들께 1100건이 넘는 정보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전송 내역 항목을 보시면은 아래 제 직통번호랑 여기 적혀있는 발신번호랑 동일한 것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죠? 그리고 옆에 제가 보내드린 문자 내용과 서로 일치하는 모습도 확인이 가능하시죠? 다시 말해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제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다는 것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께 추천드린 이날의 펀디엑스 코인의 실제 차트를 보시면은 4월 28일자에 제가 잡아드린 타점을 바탕으로 추천드린 해당 종목에서 기분 좋은 성과를 안겨드렸습니다. 이러한 이벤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제 유튜브 영상 설명칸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창으로 이동이 될 텐데요. 여기서 원하시는 항목에 체크를 하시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해당 이벤트에 100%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이러한 이벤트 외에도 항상 궁금하신 종목이 있으시다면 부담없이 말씀해주시면 저 한강식이 직접 발로 뛰어서 입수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100% 무료로 제가 직접 우리 구독자분들께 면밀하고 자세하게 시장에서 주목받는 코인들의 분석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끝으로 제 영상이 도움되셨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제가 드리고자 하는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 저 한강식이 물심양면으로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